재밌는 영화를 아재 개그로 승화시킵니다. 난나나나나 나경훈 <laughs>
정자라정정 정은숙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자, 오늘 만나보실 영화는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네.
따꺼 형님, 주따꺼. 예, 주윤발 형님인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재밌지만 그 주윤발 형님의 비중이 좀 작아서 아쉬웠어요.
아. 맞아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 주윤발, 공리 두 주인공이 나온다는 자체만으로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 예.
특히나 이 공리의 연기, 그 미모, 정말 많은 분들이 그 매력에서 헤어나지 못했는데 저도 그 공리만큼 그런 매력이 그래, 나 성남 살잖아.
공리. 와. 외모, 외모, 외모. 아. 네. 뭐라고요? 네.
성남에서 내 별명은 성남 공리 정은숙. 다 알아.
와, 많은 사람 성나지 진짜. 예.
예, 솔직히 이해해.
예.
<laughs> 맞아, 맞아.
근데 또 <laughs> 근데 화려한 캐스팅에 비해서 아, 이 영화는 뭐 이것저것 막 섞어놓은 그런 영화다.
네. 아,
이게 혹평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아무리 좋은 영화도 뭐 이렇게 혹평하시는 분들은 꼭 있어요.
네. 어떻게 한 가지 의견만 있겠습니까? 저희 썰렁남매를 보시는 분들도 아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대부분 좋아요만 누르더라.
네. 근데 다 좋아하시더라고. 99.9%를.
좋아하시는 분만 계속 들어오시고 안 좋아하시는 분은 아예 안 들어오나 봐.
성격 나쁜 분들은 안 들어오나 봐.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laughs> 예.
우리 건 좋은 영화야. 예.
아, 네. 뭐 의견은 다를 수 있지만 이 영화가 어떤 영화였는지 1941년 진주만의 음모가 밝혀지는 이 영화 지금 만나보시죠.
지금 만나보시죠. 자, 일단 뭐, 이 영화, 아, 또, 우리가 보기 전에 그 OST.
영화 보고 오셨죠? <laughs> 네. 네.
아, 근데 또 우리 또 훌륭한 두 분 또 오셨잖아요.
네, 초대 가수 함께 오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최영 씨.
네.
반갑습니다.
또 가수 승경 씨 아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영화 좋아하시죠?
네.
아, 훌륭 엄청나죠.
안 본 것 같은데.
안 본 거 표현했어요. 예.
<laughs> 안 본 것 같은데?
좋습니다. 그러면 이 노래가 반은 또 차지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원작자이신 우리 곽정모 씨 모셔서 함께 OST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잠깐만. 이 영화의 원작자예요?
원작자예요. 어서 오세요.
OST를 만든?
오!
오! 야!
자, 한번 갈까요, 그럼?
예, 예.
네네네.
하겠습니다.
야, 상하이 OST, 예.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하나, 둘, 셋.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처
상하이?
아이?
안 올 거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이게 원곡 OST냐?
아니면 말고.
저 양반이 진짜 불렀다고?
어머, 이제 따라 부르게 되네 이게.
이거 설운도 노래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거 출근해야 되는데 옷이 어디 있어? 잠깐만. 자기야! 아, 옷 좀 찾아줘. 어?
여보, 나 여기 있어. 뭐 멀리 불러.
어?
그 밑에 있어.
거기 있었어?
찾아봐.
어.
적고 있었잖아.
아니 근데 옷이 어디냐고. 상의밖에 없잖아.
밑에 다 갖다 놨어요. 들춰봐.
아, 진짜. 아, 빨리 출근해야 되는데 옷이 상의밖에 없다고 지금.
어우 진짜 씨.
좀 찾아줘 좀.
여보 비켜봐.
어, 비켜.
여기 상의 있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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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당신 좋아하는 감색. 이거 봐. 여기 하의 있지? 상하이 딱 있잖아 여기.
상하이 다 있네?
어 진짜 그.
상하이?
응?
안 웃겼냐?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말고?
다 있네.
어떻게 되고 꼰대야.
어, 곤니치와 이치니산. 응?
니가 끝나.
내가 좋아하는 은숙 상하이.
나상하이 바빴어. 바이.
굿바이.
부끄러워 부끄러워. 어이 이놈의 개가자 아이씨야.
나 상하이? 상하이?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laughs> 은숙상.
아이 나상하이.
계속 이거?